안녕하세요. 오늘은 미친 아윤이랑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시우랑 한번 구십구 일 야간 해볼게요.
어? 업데이트를 하면서 이 나무도
안녕하세요.
용암, 용암으로 바뀌었는지.
야, 토끼 잡아놓을게. 토끼고기 먹자. 오늘 저녁은 토끼고기다.
이것 봐봐. 어, 아윤아, 이것 봐봐.
잠깐만. 어, 뭐야?
이것 봐봐.
어, 멋있어.
레이. 이거, 이거, 다이아 그거 알지? 너.
나 지금, 나 지금 밥 먹었어.
너 그거 지금 구하러 갈게.
나 일단은 밥이랑 나무 좀 챙겨놓을게.
나무는 불로 태어나.
어,
금속 같은 거는 난 아이 잡고 있을게.
응. 할게.
넌 여기 절대로 오지 마.
응.
여기 엄청, 여기 늑대 엄청 많아.
그래?
늑대도 무서워하는 쫄보는 여기 오면 안 돼. 얘는 이걸로 잡자.
일단은, 가장, 일단은 불 좀 붙여야겠어.
아이컷. 오고, 불 좀 높였네. 잠깐만. 아유나, 그 권총 나오면 너 줄게.
오케이. 나 제작은 안 한다.
제작은 하지 마.
응.
음식 여기.
나 나무나 좀 캐놓을게.
나무 말고 석탄 같은 걸 찾아.
석탄이 어딨어?
그 길에 가다 보면 그 석탄 같은 거 있어.
석탄이 어딘, 석탄이 뭔지 모르겠는데.
그 랜덤이 아니야. 너가 찾아봐야지.
석탄이 돌인가?
여기서 바로. 너는 도라이인가?
아, 뭐야, 여기 늑, 뭐야, 여기 늑대가 많네.
어, 나이스 권총. 야.
키워야겠다. 뭐야, 여기 무덤이 있는데?
너 뭐라고?
무덤 뭐야, 이거?
똥덩어리? 거기 안에 그
아니, 무덤, 아니, 무덤 있다고.
우동?
아니, 무덤!
무덤? 거기 안에
어. 아, 그때 너가 전에 죽었나 보다.
뭔 소리야? 뭐? 뭐?
야, 밤, 밤 왔어.
뭐야, 신기해.
너무 어두운 거 아님? 뭐야, 너 늑대 죽여?
살려주지.
설마 사슴, 야, 설마 사슴 있는 거 아니지?
붕대. 어, oh my god. 애씨, 여기 붕대 있어. 여기 붕대 있어. 괜찮아.
너 죽었어?
아. 우리 다시 할까?
아,
어, 리스폰 누르면 돼.
너 부활하셈.
여기 붕대 있어. 너가 부활하세.
아니, 내가 어떻게 거길 가? 지금 밤이라서 없을 수가 없는데?
까비?
우리 망했어. 나가자.
안 나와. 지금 사서 안 나와.
아니, 나가자고.
야, 리스폰을 하라고.
리스폰?
로블록스 마크 누르고 리스폰 나가. 리스폰 있잖아. 벤친과 다시. 나 이거 왜 안 써?
다시 플레이하자. 어, 됐다.
행동은 하지 말자.
우리 진짜 사망할 뻔. 다시 해야 돼. 야, 너 늑대 쪽으로 가지 마라.
어,
<laughs> 이번엔 조금 숲속 아닌데?
멸망된 숙소.
야! 멸망된 숙소라니.
우와, 늑대, 늑대 hi.
야! 늑대 데리고 오지 마.
늑대한테 쫓기고 있다.
<laughs>
아, 나 근데 늑대 그거 어차피 너 있는 곳으로 안 나와.
나 불 좀 피우는 중임.
하는 중이라고.
삐. 아니, 잠깐만, 이거, 식,
나는 너한테 게이라고 해.
에씨,
여러분, 게이라는 게 무슨 말인 줄 알죠?
개씨.
부모님한테 야, 이 게이야! 이렇게 하면 존나 두드려 맞을 수 있어요. 그러면 뭐다?
이상한 말 하지 마.
야, 이렇게 개그, 개그맨처럼 하면 인기, 그 인기남 된다고.
뭐야. 시우다! 시우 쫓아가자.
쫓아가지 마세요.
오케이.
총을 무서워하는.
정리 좀 해야지. 뭐야, 나무, 나무가 옆으로 떨어졌어.
누가?
예이. 불 좀 많이 피웠다.
네 궁뎅이 맛있다.
야! 장난한?
말 들으면 싫어한단 말이야. 알지?
오케이.
저희 학교에서 말도 안 되는 거 같거든요. 저기서 마치 아이나 여기서 여자가 그거 바지 팬티, 어, 바지 벗겨서 팬티 그거 공개된 거 알지?
아니.
어, 그것 때문에 난리 났잖아. 이렇게 있잖아. 아, 내 눈.
여자가 화장실에서?
너가 자, 아니? 아니 몰라. 그거 교육 그거 뭐더라? 그거 남의 바지 벗긴 거 그거 뭐라고 했더라? 그거?
모르겠다.
나,
시우야, 밤이 왔어.
괜찮아. 일 일에는 뭐야?
야, 지금, 아, 일 일이네? 일 일이면 뭐. 나 이 일인 줄 알았어.
너 눈이 없니? 이 일이면 나 망하는 거요. 사슴, 사슴 나와서 우리 안 무서워, 이미. 에이건으로 쏘면 돼.
야, 씨. 얼른 불 피워야지. 뭐해? 토끼 죽여?
나 밥 먹으라고. 여기 박격포 먹어.
아, 나는 아직 배 엄청 고프지 않은데. 여, 배고프면 주변에 있는 당근이라도 먹으면 돼. 냠냠 맛있다. 시우야, 너 뭐해?
넷, 다섯, 여섯. 나 아이 구출.
아이고추가 뭐야?
아이 구출.
아, 아이고추 하려고?
어, 씨, 나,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살려줘.
음.
나 살았다.
뭐야? 토끼발 그 사장님 나왔어.
거래하는 분이라고요.
오래 하는 분 왔어. 시우야, 너 어디 있음?
나? Oh my god.
왜?
알파 늑대다. 작별 인사하고 쏘자. 죽여. 작별 인사하고 죽이자.
당근이라도 먹어야겠다. 나무 캐러 출발. 와씨, 망했, 망했다.
세 개. 내가
내 가까이에 늑대가 있는 것 같아. 아, 무서우니까 빨리 가자.
세 개. 하나, 둘, 셋.
너 뭐하냐?
아이고 칠하고 있다고. 왜 이렇게 늑대가 가만히 있지? 궁뎅이 빡!
아이, 아이 구출하면 너,
빡.
너 어디 있는 거야? 아이 구출하려고?
두 번째 아이.
너 두 번째 아이야?
오, nice medikit. 너 씨, 좋겠다. 너 왜 있어? 너 왜 있어? 너 왜 있어? 아, 널 부른 적이 없어. 늑대 왜 이제 어함이
Oh my god, rain.
어, 저기 집이다.
어, 잠깐만요. 벌써 십 분 지났는데?
괜찮아.
그래, 조금 더 하자.
개튀어. 나 주먹대기 전에.
이제 망했어, 밤 됐어. 사슴 나온다.
나 지금 집에 가고 있어. 오, 나이스.
나도 빨리 나무만 캐고 가야지. 으앙, 무서워.
내일 아침에 구하러 가야겠다.
뭐해? 너 무기도 없잖아. 내가 구할게.
아이를?
어.
나 아이 첫 번째 아이인데.
나 지금 두 번째야. 뭐야, 너?
어?
나무를 빨리 캐.
우와, 텐트다.
네가 뭔 아기. 사슴아, 안녕.
첫 번째 아이야, 안녕.
사슴아, 안녕.
왔어!
사슴 안 무서워.
너가 죽여줘. 나 무기 없어.
사슴은 무기 안 통하네. 사슴 없지. 사슴 느려, 어차피.
그래?
사슴 느려.
어야, 아이들 엄청 잘 움직여.
사슴들 느린 뭐야?
그래? 어, 야, 아침 됐어. 나무 캐러 가야지.
쓰레기들 같아.
우후. 바쁘구만.
너가 쓰레기네. 빨리 불 좀 피워.
지금 피고 있어, 나무 캐려고. 나무 캐고 그러고 있어.
난 지금 파밍 중이야.
나무를 베주고,
들어가고. 야, 야,
나무 장작을 챙겨서 깝시다.
밖에서 들려.
어?
밖에서 이상한 소리 들려. 밖에서 삐로가 웃는 소리? 아니, 나 망했다.
왜?
나 지금 사슴한테 쫓기고 있어.
아!
내 음식 좀 준비해놔. 나, 나 이따가
오키. 나 음식 좀 준비해 둘게.
바로 세 번째 아이 구한다. 대충하고 곤충, 그 다음에 이건.
당근이라도 놓았어. 당근 배 차거든.
네? 어?
아, 내가 더 배고픈데?
나 온,
내가 먹어야지.
너 온 지 얼마도 안 됐단 말이야. 나 친구랑 게임 중이야. 알았어. 잠깐만, 친구야.
엥.
나 죽으면 메디킷으로 부활시,
메디킷을 어떻게 해?
그, 그, 하면.
잠시만요. 지금 시우가 전화를 안 받아서요. 그냥 오늘 이만으로 영상 끊겠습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러면 안녕. 여러분 꼭 구독자 천 명 돌파해주세요. 그럼 안녕. 감사해요.